이어서 오늘 경기 승리를 기원한 시구 시타가 있겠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 찐팬 가수 이석훈님과 배우 이상엽님을 팬 여러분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석훈님부터 카메라를 바라보시고 시구 소감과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키움팬 이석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2년 만에 이렇게 다시 시구하러 왔는데요. 키움의 승리에 도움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친구 따라 키움 팬이 된 배우 이상엽입니다. 반갑습니다. 키움 오늘 꼭 이기자!
파이팅! 고맙습니다. 키움 찐팬 두 분과 함께 시구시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운드와 타석으로 이동해서 힘차게 시구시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2년 만에 시구하는 이석훈님이 되겠습니다. 응원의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날 밝게 비추고.
와! 멋진 시구와 멋진 시타 보여주셨습니다. 이석훈님과 이상엽님에게 팬 여러분 다시 한번 찐 사랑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